안녕하세요, 김원식입니다. 오늘 여러분들께 소개시켜드릴 것, 짜잔, 이겁니다. 제가 또 선물을 받았습니다. 제가 선물 되게 잘 받는 편. 아마 다들 아실 겁니다. 일본 여행 다녀오시면 이 도쿄 바나나 꼭 사와야 된다 이런 말 많이 들으셨을 텐데, 소문으로만 또 들으신 분들이 계실 수 있어서 제가 한번 선물 받은 것들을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려고 가지고 나왔습니다. 저희 어머니께서 얼마 전에 북해도, 홋카이도를 다녀오셨는데 그때 <laughs> 도쿄 바나나를 사오셨어요. 홋카이도 가서 도쿄 바나나를 사오는 사람은 제가 또 처음 봤는데, 이 도쿄 바나나는 이제 여행 선물로 굉장히 유명한 그런 일본의 과자고, 도쿄나 혹은 일본의 각종 면세점에서 판매를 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로이스 초콜릿 아시죠? 그거와 함께 더불어서 약간 쌍두마차. 그래서 요거 선물 못 받으신 분 있으면은 약간 일본 갔다 온 지인이 없는 거다 <laughs> 라고 하시면 좋을 것 같고, 1991년부터 생산이 시작됐다고 해요. 그러니까 이제 거의 30년, 34년 정도 됐고, 바나나 모양을 띠고 있으며 한국에 파는 바나나 빵보다는 조금 다 작은 크기인데 크림이 꽉 차 있어서 굉장히 통통하게 잘 들어가 있다고 해요. 커스터드 크림이 이제 들어가 있고, 유통기한이 예전에는 굉장히 짧았어요. 한 일주일 정도였는데 이제는 2주 정도로 늘었습니다. 이게 7월 13일까지잖아요. 물론 이제 방송이 나갈 때쯤에는 이미 유통기한은 지났겠지만 저는 그 전에 다 못 먹어버릴 거기 때문에. 자, 그럼 제가 한번 뜯어볼 텐데, 일단 포장은 선물용으로 되게 주기 괜찮죠? 제가 이게 어머니가 얼마에 사오셨는지 사실 정확히 몰라요. 그런데 제가 검색을 한번 해보니까 8개 입에 1200엔? 그러니까 우리나라 돈으로 한 10,000원 조금 넘는 정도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은 좀 선물할 만하죠. 자, 패키지 되게 괜찮고요. 바나나 귀엽게 노란색으로 그려져 있습니다. 그럼 제가 한번 뜯어볼게요. 이거 한자로는 동경까지만 읽을 수 있어요. 안에는 또 패키징이 이런 식으로 또 되어 있고, 하얀색에 노란색으로. 자, 이거를 열면 이런 식으로 포장이 되어 있네요. 8개, 8개. 이게 그러면은 딱 1200엔에 지금 판매를 하고 있는 그거네요. 한 12,000원 조금 안 되게, 한 10,000원 조금 넘게 되어 있는 8개고, 그러면 하나에, 자, 계산 12 나누기 8, 8, 5, 아씨, 8, 1, 1500, 150, 150엔. 하나에 한 1000원이 약간 넘는 꼴이라고 보면 되겠죠. 150엔 맞죠? 150엔. 그치, 150엔. 그러면 한 1200, 300원 정도 되는 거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 개별 포장이 되어 있기 때문에 먹기 편해요. 제가 일단 그거 하나 뜯어서 먹어보겠습니다. 안에도 이제 개별 방부제도 이렇게 또 포장으로 안에 들어가 있고, 플라스틱 재질로 포장이 되어 있습니다. 크기는 이 정도 크기다 라고 보시면, 제 손가락이 이 정도니까 보시면 되고, 자, 되게 말랑말랑하다. 역시 먹어봤는데 사실 기억이 잘 안 나서. 안에 이렇게 커스터드가 들어가 있어요.
이래서 유통기한이 있는 거구나. 쫀득쫀득한 커스터드가 달콤하게 들어가 있고 거기서 바나나 풍미가 확 느껴져요. 겉에 있는 빵도 푹신푹신한 그런 느낌. 달다. 선물용으로는 되게 괜찮은 것 같아요. 물론 한 번에 많이는 못 먹을 것 같아요. 너무 달아가지고. 예를 들어서 내가 회사에 다녀. 그런데 한 팀에다가 이거 하나씩 선물하기엔 조금 부담이야. 왜냐면 한 팀에 예를 들어서 뭐 6명이 있는데 6명한테 쓰면 조금 여행 경비에 부담이 될 수도 있잖아요. 그럴 때 요거 한 두세 개 사와가지고 한 두세 개씩 딱딱 이렇게 예쁘게 포장해서 줘도 이게 괜찮지 않을까. 아마 도쿄 바나나는 다들 알고 계시겠지만 그래서 제가 또 한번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도 소개를 해봤고 아시는 분들께서도 추억을 한번 떠올리시면 좋을 것 같아요. 한국에서 사면 가격이 지금 보니까 한 2만 원이 좀 넘어요. 2만 원이 좀 넘기 때문에 선물하실 분들은 도쿄 바나나는 면세점에 있으니까 공항에 이제 도착해서 비행기 타시기 전에 바로 딱 사오면 너무 좋지 않을까 생각해봤습니다. 그러면 조태꾸알 부탁드리고요. 또 일본 가서 사왔으면 사실 이제 일본 여행 가거든요. 일본 가서 사왔으면 하는 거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한번 또 여러분들을 위해서 사와서 직접 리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너무 비싼 뭐 샤넬 뭐 이러지 말고. 지금까지 김원식이었습니다. 안녕!